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저쪽에 촬영을 하면서 이쪽 촬영을 한데 이제 여기는 주로 이제 유그린 뭐 1단계 이런 쪽입니다. 물론 미나리 골고루 있지만은 근데 혹시 이제 요거만 또 보시는 분도 계셔서 같이 얘기를 드립니다. 인사를 해야죠. 그래서 오늘 새벽에 오밤중에 그냥 잠이 깨가지고 우리 제 단골 유치님 계셔요. 초보농부님 그분 영상을 보다가 꽃송편을 너무 맛있게 피시고 맛있게 드시길래 그냥 잠이 다 깨버려서 그래서 깬 김에 이제 좀 지켜보다가 날이 밝아지길래 텃밭을 보니까 지금 제가 본 중이 저쪽에서 보여야 되는데 이 팥꽃 한번 보십시오. 어마어마하잖아요. 지금 새로 봉우리 맺혔는데 제 보면 이게 꼬투리도 쭉쭉 길어 나오죠. 근데 오늘 내일 비 온답니다. 나 내일 모레 올 줄 알았는데 준비 좀 올라 그러면 이 꼬투리가 다 피기도 전에 꽃이 질 수도 있어서 내가 지켜보다 겸사겸사 촬영합니다. 어우, 저쪽에 찍은 것보다 얘 꽃이 영 많이 보이죠. 와, 엄청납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검게 나오는 거 있죠. 예, 와, 여기서 보니까 제대로네. 어유, 이게 뭐야. 이 꼬투리가 <laughs> 저쪽에서보다 영 많이 보입니다. 우와, 꼬투리가 어마어마한데 제가 볼 때는 이 꼬투리가 50개 얘기인데 50개도 영 넘을 것 같습니다. 이 두 폭이거든요. 이때 이쪽이 차례가 이렇게 영 났네. 어유, 대단하네. 하하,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버를 잘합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간단히 또 막간에 제 구독자가 634분 되셨습니다. 좀 전에 봤어요. 이제 내일, 조회수는 128만, 근데 오늘 내일 130만 넘어갈 것 같고요. 그래서 하여튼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유튜브가 제가 이 세상에 없어도 오래 남아서 딴 분들이 이거를 물려받아서 그냥 정말 유익하고 모든 분한테 유익하고 즐거움과 어떤 좋은 정보들이나 자료를 주는 그런 유튜브로 오래 남기를 제가 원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고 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막 하지는 않고요. 물론 제가 뭐 구독자도 많이 오르고 조회수 많아서 유튜브에서 돈도 주시고 하면 좋겠지만, 아이고 유튜브 <laughs> 제가 유튜브 같은 이걸 들을지 모르지만 짜잖아요. 얼마 죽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거보다는 이 컨텐츠가 다른 자기로 많이 발전돼서 여러 가지 또 그러다 보면 또 부가 수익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면 저는 그거를 다 최소한의 경비나 운영하는데, 혹시 뭐 이런 거 지금은 뭐 운영경비 거의 없지만은 또 혹시라도 그런 게 있다면 그렇게 하고 제 개인을 위해서 막 그거를 쓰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그렇게 해서 사회에 환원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물론 이게 제가 사회에 없더라도 그렇게 할 거고요. 물론 거창하지만 제가 옛날에 사업할 때는 노벨재단 얘기를 가끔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세상에 없다 오래 남아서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그런 회사나 그런 게 되자고. 저 이제 마지막, 제가 마지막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를 합니다. 그때 제 뜻을 못 이뤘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해볼 테니까 많이 도와주시고요. 구독도 참 좋습니다. 하지만 구독보다는 조회나 공유를 많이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보시는 거는 재생 목록에서 보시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20몇 개 카테고리에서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검색을 통해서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런 건 다 아실 테니까 그만 얘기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차림에서 보여드렸죠. 보여드렸는데 지금 처음에 보여드린 게 이게 뭐냐면, 이게 아까 저도 얘기했는데 이게 유그린입니다. 잎브로콜리. 그게 뭐냐면 지금 여기 있던 거, 여기 끝에서 제가 작년 전에 영상, 몇 개월 전에 영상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꼬투리가 생겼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꼬투리 좀 솎아줬으면 요번에 콩 이게 뭐 순치기 하듯이 그러면 씨앗 많이 맺혔을 텐데, 그러니까 씨방 꼬투리 어마어마하게 맺혔는데 실제 알은 없, 다 쭉쟁이였어요. 너무 아깝더라고. 다음에는 이제 내년에 혹시 되면 그렇게 하나 이래. 그러다 보니까 그 알이 한 10개, 20개 정도 맺힌 거 그냥 여기 땅에 뿌려놨습니다. 그래 뿌려놨더니 여기서 자란 게 한 5개 정도가 자랐었습니다. 요거 3개 하고 여기는 이제 좀 밀단기 때문에 좀 열악한데 여기도 살아날 것 같습니다. 여기하고 아까 내가 저쪽 편에 미나리 우엉임 쪽에 보여드린 거 있거든요. 그렇게 살아나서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키웁니다. 근데 저는 유그린 잎브로콜리가 이게 일반 브로콜리하고 똑같은 정도의 성분이 있습니다. 단지 그거는 이건 잎을 먹을 뿐이죠. 근데 저는 잎을 좋아하거든요. 우리 일반 브로콜리도 여러분들 그 꽃봉오리보다는 잎이나 그 대 있죠. 줄기가 영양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잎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농사 짓는 분 버리신다 아깝죠. 난 그거 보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있는데 그 줄기하고 그걸 보시죠. 꽃봉오리 그 안에 바이러스 이게 균들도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잘 데치거나 전자레인지 데치거나 잘 씻어서 드셔야 된다. 정 대치 생으로 드시려면 제가 지난번에 베이킹소다나 그 구연산 같은 데 해서 담가서 한 15분, 20분 담가서 깨끗이 씻어서 그렇게 생으로 드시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전자레인지랑 데쳐서 드시면 괜찮습니다. 거의 그런 것들은 죽으니까 살균이 되니까. 자, 어쨌든 그렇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 브로콜리 지금 제가 텃밭에 지금 보면은 여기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 끝에부터 지금 거의 저는 한 60%가 수경이라 그랬죠? 흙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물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물론 옛날에 저 끝에까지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고, 제가 이제 감당이 안 되고, 그래서 예, 여기 문 열고 할 수 있는 손이 닿는 여기까지만, 예, 이렇게 합니다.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물이 한 60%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저도 대단하긴 해요. 왜? 이 물을 수경에서 지금 1년, 작년 봄부터 했고, 그 한겨울, 영하 20도 한겨울을 나고, 올해 한여름에 뭐 체감온도 40도면 돼. 근데다가 이 콘크리트 바닥이잖아요. 제 바닥이. 저기서 지열이 얼마나 올라오겠습니까? 콘크리트 얼마나 뜨겁습니까? 거기를 다 버텨내고 이렇게 살아나잖아요. 대단하죠. 특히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건 수경입니다. 이 수경에서 이게 콩이 서한테가 이렇게 꼬투리가 지금 시작입니다. 작년에 이렇게 안 맺혔거든요. 작년에 잎을 다 따주는 바람에. 작년에 제가 무식해가지고 이렇게 열악하다 보니까 꼬투리 안 커질까봐. 그리고 또 잎 따먹는 재미에, 이 이발을 하는 잎을 다 땄더니, 그러니까 잎을 홀랑 다 따버리니까 민둥산처럼. 그러니까 세상에 콩꼬투리가 하나도 안 자라지 않습니까? 왜냐면 그걸 제가 <laughs> 알았어요. 제가 텃밭 농사라 뭐 관엽식물부터 시작하고 식물을 한 몇십 년 분재 남부터 안 해본 게 거의 없는데, 주말농도 많이. 그렇지만 콩은 그냥 밭에 주말농 키워도 그냥 호랑이 콩 같은 그냥 키워만 놨지, 이렇게 이런 것처럼 정성을 이렇게 안 했거든요. 놔둬도 콩은 잘 자라니까. 근데 여기 열악해서 이게 잎을 따줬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콩잎이 있어야 뿌리로 가고 그 다음에는 열매로 가서 꼬투리 크게 맺힙니다. 아, 금년에 내가 올해는 참 탁월한 선택을 했어요. 미나리 살리려고 잎을 안 땄는데 그게 정말 잘합니다. 미나리는 반그릇이 잘 크거든요. 그 미나리 빛 가려주려고 하다가. 자, 그렇고요. 여기는 이제, 여기는 과자통입니다. 조금 여기, 저기 뭐야, 그 무엇이냐. 일회용 용기, 배달 용기 한 2인분 되는 용기고, 여기는 그 과자통이 거의 미나리 올려놨는데, 이것도 이 콩도 지금 저절로 작년에 저 수확을 해서 씨를 저기 안 하고 그냥 얼마 안 되길래 작년에 쫙 그냥 씨가 될까 싶어서 그냥 이런 데 다 뿌려놓은 건데, 이거 어떻게 여기서 하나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자연 발화가 돼서 이렇게 큰 겁니다. 저는 다 그렇습니다. 제가 일부러 크게 막 심가는 노력은 아니고, 물론 근데 이런 요거는 뭐냐면 이게 이 브로콜리 아까 저기 보였는데 이게 유그린 이 브로콜리입니다. 여기 있는 것 중에 순이 한 딱딱 조그맣게 한 열대 개 나오길래 제가 솎아가지고 한 5개만 남게 되고, 오늘도 요것도 오늘 중으로 한 2개를 좀 섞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다 이제 삽목식으로 해놨는데 이거 죽을까 했거든요. 근데 이건 조금 했는데 이렇게 이 새순이 다 올랐습니다. 너무 이뻐요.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하고. 여기도 마찬가지, 그죠? 이것도 제법 많이 커지고 있어요, 이제. 지금 그렇게 하는 게 많습니다. 여기도 그렇죠. 자, 여기도 있습니다. 근데 또 어디 있느냐? 이건 큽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예, 여기 있죠. 예, 가렸네. 자, 보세요. 이렇게 이게 크게, 다 살았습니다. 하나도 안 죽고. 근데다 이렇게 아까처럼 씨로 한 것도 이렇게 잘 살고. 근데다 재밌는 게, 제가 당귀를, 여기 당귀가 여기 있던 당귀 제가 아까도 보였는데, 여기 줄기에서 지난 영상 보시면 압니다. 여기서 엄청나게 크게 씨방이 맺힌 것 중에 해가지고 제가 씨를 받아놓지 않고 그냥 다 뿌려놨습니다. 겨울 나라고, 겨울 나면서 얼고 놓고 해서 발아올 좀 제거를 했더니 세상에 지금 한 달만 다 나버렸어요. 그래서 이 틈틈이 다 당귀 새순들이 지금 막 전신에 오른다. 온 전신에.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작년에 그냥 한 100알 정도 비싸요. 그거 사가지고 한 20개 정도 살았는데 그 중에도 제대로 살은 거는 한 7, 8개로 이렇게 커진 건데, 지금 이 당귀분 이건 다 따줬는데 새순이 나네 안 나면은 저기 하려도, 왜냐면 이런 것도 이제 이 브로콜리 이런 게 세 개 올라오기 때문에 난 이 잎이 더 안 크게 돌아가신 줄 알았더니 엊그제 비우면서 또 커지네. 이 커진 거 어떻게 잡을 수도 없잖아요. 그냥 놔둘라고 그래요. 새순이랑 싸우라고 누가 이들 할 수 없죠. 뭐 서로 공존하면 더 좋고요. 수경도 하니까 수경하면 빡빡하게 하잖아요. 그 생각을 해서 저는 순치기 안 합니다. 같이 살으라고. 제가 뭐 수확해서 크게 먹고 이런 것보다 같이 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작더라도. 여기도 봐요. 당귀들이 막 바닥 합니다. 바글바글바글해요. 이제 전부 다 당귀 순들입니다. 근데다가 또 재밌는 거, 지금 여기는 이것도 가시가 어떻게 옛날에는 갓도 했었거든요. 뭐 갓 안 한 게 없습니다. 제가 한 수십 가지 이상을 했었어요. 뭐 순무부터 시작해가지고 레디쉬도. 근데 이 가시 씨앗이 그때 하나 있어요. 여기 트면서 가시가 올라오는데 세상에 1단계도 여기도 씨가 떨어졌던 모양이에요. 여기서 지금 올라옵니다. 같이 두 개. 이 살찌. 근데 좀 안타까운 건 여기 지금 많았었는데 여기 지금 딱 한 포기 정도만 지금 살아있는 것 같아요. 노란 게 여기 걱정이에요. 이게 왜냐면 이게 워낙에 미나리가 꽉 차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못 이겨낼 것 같은데 제발 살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쪽 미나리 이제 다 이제 씨가 이제 익어갑니다. 익으면 나는 이제 이런 흙으로 돼 있는데 여기라든지 이런데 흙인데 그냥 다 뿌립니다. 이번엔 유글이나 1단계 하듯이 그렇게 할 거고요. 여기는 이제 코끼리, 그 마늘 분해서 미나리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여기는 된장송, 이건 수경입니다. 수경인데 여기는 이제 진짜 유일하게 안타까운 중에 있는데 요 저 끝에 보면 지금 안 보이시죠? 한번 보일래나? 예, 여기 보면 이게 살지 모르겠어요. 이게 수경으로 유그린을 한 거거든요. 근데 살길 바라는데 이거는 좀 상태가 저긴 한데 하여튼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보고요. 자, 여기 1단계는 아까 내가 보여드렸는데 1단계는 이거는 2년 차인데 잘 그런 대로 아직 꽃대가 나와서 살아나고 있고요. 요건 아까 보여드렸지만 여기도 지금 1단계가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두 개로, 요건 1단계만 있던 분인데 여기 미나리하고 있고요. 요구리는 작년 봄부터 해가지고 겨울을 일일 상태로 난 겁니다. 자, 치워주지도 않는데 얼지 않고 생겨갖고 이렇게 커진 거거든요. 작년 여기 한 요만큼 조금 했었죠. 그래갖고 이제 이게 겨순 5개 중에도 지금 오늘 한 2개를 쳐서 제가 딴 데로 뭐 여기나 한두 군데 심어볼 겁니다. 왜냐면 오늘 내일 비 온다니까. 그리고 이제는 기온이 저기로 30도 이상 넘어가는 게는 없대요. 아까 그냥 기상대 물어봤는데 한 중부 같은 데는 한 27도, 25도, 26도 이 정도고 남부도 30도는 넘어가지 없고, 그리고 밤에는 한 뭐 18도, 20도 이러니까는 뭐 완전히 가을입니다. 그러다 뭐 환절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생각납니다. 그리고 요즘 코로나가 엄청나게 유행이랍니다. 코로나가 엄청나게 여름이 길었다 보니까, 그리고 밀폐된 새 에어컨을 돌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특히 연로하시는 분들이 65세 이상 분들이 거의 환자가 60, 70%라니까 이번 환자 중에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잘 챙기시고 마스크 꼭 끼고 다니시고 하세요. 실내 밀집된 데서는. 자, 이게 여기도 지금 서안태 엄청 잘 크고 있죠? 예, 엄청 잘 큽니다. 이게 또 콩나물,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 코끼리, 아까 고구마 분, 안 커서 미나리들이 엄청 지금 잘 크고 있고요. 이쪽은 수경으로 했던 고구마, 이건 다 삽목입니다. 고구마 그 줄기 잘라서 한 거고, 미나리 줄기 잘랐는데 이제 이렇게 다 크고, 고구마는 여기는 이제 제가 볼 때는 <laughs> 뭐 먹는 것보다 이제 기온 낮으면 고구마 더 안 크거든요. 25도, 30도 되게 큰데 조경식으로 지켜봅니다. 살아있는 생명이니까 같이 가는 거고요. 여기는 고구마 덩이로 있던 건데 여기도 역시 이제 제가 조경으로만 봅니다. 이번 몇 번 따먹었는데. 자, 그러면 오늘 전반적으로 다 보여드렸죠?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주말에 오늘 내일, 오늘 금요일이니까 내일 모레 비 온다는데 혹시 운전하시거나 저기 하시는 분들 조심하시고, 강원도는 이번 비로 더 많이 해결되길 바라고요. 항상 무탈하시고, 아까 제가 영상 봤을 때 좀 있으면 이제 추석이네요. 추석 송편도 만드신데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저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